줄어든 인구, 급속화된 고령화. 그 속에서 노인들이 맞이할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 실버 파라다이스. 인구 절벽으로 위기를 맞은 대한민국에 계엄령이 선포됐다.
자녀가 없는 노인들은 격리하기로 했습니다.
동성애자인 옆집 여자도 자식이 없는 친구 부부도 잡혀가는 상황. 다행히도 한철과 은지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었다. 그런데 아들과 재산 상속으로 인한 분쟁이 생기고 체포될 위기에 처한 그들에게 노인 해방군이 나타난다. 그리고 실버 파라다이스라고 불리는 강제 수용소의 실상을 듣게 된 한철과 은지. 그들은 노인 해방군의 일원이 되어 자신들만의 파라다이스를 향한 전투를 시작한다. 계엄 당국도 이에 질세라 체포 대상을 확대하는 등 통제를 더욱 강화하는데, 혼돈의 세상. 그들은 과연 이 모든 상황에서 벗어나 그들만의 파라다이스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인가? 세대 공존과 협력이 필요한 지금, 우리 모두의 반성과 성찰의 메시지. 실버 파라다이스.